皆さんこんにちは 안쌤 です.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쌤 일본어의 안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랜만에 어, 요즘도 너무 잘 봐주시고 계셔서 정말 감사할 따름입니다. 에, 그래서 오늘은 음, 기초 일본어에서 おいしい, 저희 우리가 おいしい를 배웠었죠, 형용사. 그래서 이 형용사에서 제일 기본적인 것으로 한번 회화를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 직접. 이건 뭐 책에서 보고 그런 게 아니고요. 제가 만들어 봤으니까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아, 그 뭐 재료, 재료는 요게 중심인 거죠. おいしい 원형이랑 맛있고 그럼 뭐가 됐죠? おいしくて. 그리고 맛있었다 그러면 おいしかった. 그리고 맛있지 않다 おいしくない. 이렇게 외우시라고 그랬죠? 지금 보시면 おいし까지가 아, 변하지 않는 거죠. 그죠? おいし까지는 변하지를 않고, 물론 おいしい인데 이가 바뀌어서 く가 된다는 거고, 그죠? 어, くて가 됐고 뒤로 연결할 때 이게 맛있다라는 원형이고 맛있고가 되고 맛있었다가 되는 과거고 맛있지 않다라는 부정이 되는 거죠. 근데 이 네 가지를 달달달달 외운다고 해서 회화가 잘 되는 건 아니고요. 이걸 외운 다음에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A, B, A, B로 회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에, 커피숍에 갔어요. A하고 B가요. 네, 먼저 이 커피는 맛있습니까? 이렇게 했습니다. このコーヒーは 맛있습니까? 그럼 어떻게 하죠? 이거는 원형이니까 오늘의 재료는 빨간색으로 쓸게요. おいしいですか? 이렇게 이 커피 このコーヒーはおいしいですか? 이 커피 맛있습니까? 커피숍에서 둘이 앉아서 얘기하는 거예요. 저도 처음이기 때문에 잘 몰라요. 그래요. 아, B는 처음인가요? 그러면 私も 처음이 보다 初めて. 그리고 제가 제 강조한 ですから 이거는 회화할 때 참 많이 써야 될 거죠. 뭐뭐이기 때문에. 음. 私も初めてですから 저도 처음이라서 이기 때문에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른다. 요구 아이고 옆에가 여하튼 요건 나중에 다시 쓸 거니까 살짝 지워볼게요.
よくわかりません. 이렇게. 이 커피는 맛있습니까? 아, 이거 지웠다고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제가 이거 빨간 걸로 써드릴 테니까. このコーヒーはおいしいですか?私も初めてですから. 뭐뭐이기 때문에 よくわかりません. 지금 회화를 어떻게 하느냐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A가 そうですか 그럽니다. そうですか는 너무 중요한 말이에요, 여러분. 일본어에서는 相槌を打つ 그래서 맞장구를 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는 별 의미가 없어도 반드시 이런 そうですか, 뭐 なるほど,そうですね 이런 걸 꼭 넣어주셔야 됩니다. 반드시, 반드시입니다. そうですか 그랬어요. 그러니까 B가 음, 그럼 오늘 마, 마실까요? 자, 오늘 今日 마실까요는 뭐 飲みます의 ます를 しょう로 바꾸면 飲みましょうか 이렇게. 그럼 오늘 마실까요? 뭐라고요? 그럼 자 오늘 今日飲みましょうか. 어, 이게 잘 이해가 안 되시면 마스형 안쌤 기초 일본어에서 마스형 찾아서 보시면 충분히 이해가 되십니다. 자, 今日飲みましょうか. 그럼 오늘 마실까요? 그랬어요. 커피를 마셨어요, 일단. 그리고 나서 A가 그래요. 와, 그렇게 할까요? 와, 진짜로 맛있네요. 그럼 本当に 진짜로 정말로 맛있네요. 이건 썼으니까 おいしいですね. 그랬어요. 그럼 B가 와, 잘됐다 그러면서 よかった 다행이다 よかった 과거형이죠? 사실은 이것도 과거형이긴 한데 よかった 저도 맛있다고 생각해요. 私もおいしい 이것도 중요한 거니까 또 思います 자기 생각을 얘기할 때 가장 많이 써야 될 게 나는 私も何々と思います 뭐뭐라고 생각합니다. 아주 중요한 회화에서 많이 쓰는 말이죠. 좀 올려보겠습니다. 아이고. 네. 그래서 다시 A로 가서 일전에 この間 전에 この間가 일전에 전에 마신 커피도 맛있었어요. 마셨다. 飲んで의 で를 과거형으로 た에다 땡땡이 붙이는 게 과거형이라고 했죠. 飲んだコーヒーも 그러니까 전에 마셨던 커피, 다른 커피 맛있었어요. 이거.
おいし 뭐라고요? 과거가 かったですよ 이렇게 했어요. 과거에 썼죠. この間飲んだコーヒー 마셨던 커피도 맛있었어요. 그러니까 B가 뭐라고 그러냐면 그러고 보니까 そういえば 이거 굉장히 회화에서 많이 씁니다. 뭐라고요? 그러고 보니까 여기 커피는 뭐 그냥 ここ라고 할게요. ここのコーヒーは 맛있고 싸네요. 그럴 때 맛있고 싸네요. 安いですね. 그렇습니다. 다시 この間飲んだコーヒーも 일전에 마셨던 커피도 맛있었어요. 과거. 그러고 보니 ここのコーヒーは美味しくて安いですね. 맛있고 싸네요. 그러니까 A가 하지만 でも 영어의 but ケーキ 케이크는 あまり 그다지 맛있지 않아요. 부정. おいしくないですよ 그랬어요. おいしくない죠? 제가 다 썼죠. 그랬더니 本当ですか? 진짜입니까? 本当ですか? 나는 케이크를 먹은 적이 없어서요. 私はケーキは 먹은 적이 없다. 食べたことがありません. 이렇게. 그죠? 이 정도 해볼까요? 자, 지금 이게 이제 제가 그 위에서부터 おいしい, 요 빨간 걸 쓴 おいしい, 그리고 おいしかった, 맛있었다, 그 다음에 おいしくて,おいしくない를 한번 붙여서 회화를 만들어 봤어요. 한번 쫙 해보겠습니다. このコーヒーはおいしいですか?私も初めてですからよくわかりません。そうですか。じゃあ、今日飲みましょうか。わあ、本当に美味しいですね。よかった。私も美味しいと思います。この間飲んだコーヒーも美味しかったですよ。そういえばここのコーヒーは美味しくて安いですね。でもケーキはあまり美味しくないですよ。本当ですか？私はケーキは食べたことがありません。 이거를 왜 보여드리냐면 사실은 요 おいしい랑 おいしかったですよ,おいしくておいしくない를 물론 처음에 연습하실 때는 열심히 외우시지만 이것만 외워서는 안 된다는 거죠. 즉 회화를 하시려면 문장 속에서 우리가 그 문법을 봐야지, 그래야지 문법이 살아나는 겁니다. 그냥 おいしい,おいしくて,おいしかった 이것만 외우시는 분은 안 외운 사람보다 낫지만 그렇다고 해서 회화를 잘한다는 보장이 없거든요. 뭐라고요? 문장. 문장 안에서 단어가 어떻게 쓰이는지, 문법이 어떻게 쓰이는지를 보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 아, 이런 뜻이구나를 알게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아이고 또 십 분. 자, 어, 요즘에 저 어, 여러분의 따뜻한 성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心からのあの温かい声援、うん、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これからも頑張り、頑張りますので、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えー、앞으로도 잘 부탁드릴 테니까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今日はこの辺で終わりにしたいと思います。お疲れ様でした。また次回をお楽しみに待っていてくださいね。 여러분 감기 안 걸리게 조심하시고요. 体にはくれぐれも気をつけてください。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